안녕하세요. 미래를 미리 엿볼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앞으로 10년 후 2035년 우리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혁신적인 기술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상상만 해왔던 기술들이 현실이 되어가는 시대, 우리는 어떤 변화를 맞이하게 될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AI, 로봇, 바이오테크, 우주산업 등 미래를 선도할 기술들을 분석해보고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미래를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1. 초지능 AI와 인간의 공존. 1. AI의 진화, 초지능 시대의 도래. 현재 AI는 인간의 보조 역할을 하는 수준이지만 10년 후에는 인간의 지능을 뛰어넘는 초지능 AI SUPRINTELLIGENCE가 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기술은 의료, 교육, 금융, 엔터테인먼트 등 모든 산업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AI가 인간의 감정을 이해하고 창의적인 작업까지 수행할 수 있는 시대가 올 것입니다. AI가 개인 맞춤형 컨설턴트 역할을 하며 우리의 일상생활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러나 윤리적인 문제와 일자리 감소 등 새로운 도전 과제도 발생할 것입니다. 2. 로봇과 자동화, 인간과 협력하는 미래. 1. 가정과 산업을 혁신할 로봇 기술. 로봇 기술은 앞으로 더욱 정교해지며 다양한 산업과 일상생활에서 필수적인 존재가 될 것입니다. 특히 인간과 협력하는 로봇 cobots의 활용이 증가할 것입니다. 가사 로봇이 발달하여 집안일을 완전히 자동화할 것입니다. 산업 현장에서 로봇이 대부분의 반복 작업을 수행하며 인간은 창의적인 업무에 집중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인간과 로봇이 공존하는 새로운 노동시장이 형성될 것입니다. 3. 바이오테크 혁신과 인간 수명 연장. 1. 유전자 편집 기술과 질병 치료. 2035년에는 유전자 편집 기술이 더욱 발전하여 난치병 치료뿐만 아니라 인간의 수명을 연장하는 데도 기여할 것입니다. CRISPR 기술을 활용하여 유전 질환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맞춤형 치료법이 개발되어 개인의 유전자에 맞춘 정밀 의료가 가능해질 것입니다. 그러나 윤리적 문제와 규제 문제가 여전히 중요한 이슈가 될 것입니다. 2. 인공장기와 신체 강화 기술. 바이오 프린팅 기술을 통해 인공장기를 제조하는 시대가 도래할 것입니다. 3D 프린팅 기술로 신체의 장기를 직접 만들어 이식하는 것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나노 기술과 결합한 신체 증강 기술이 발전하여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능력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4. 우주 개발과 새로운 프런티어 개척. 1. 화성 이주와 우주 거주지 건설. 10년 후 인류는 지구를 벗어나 화성 및 우주 공간에 거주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NASA와 민간 기업의 스페이스X 화성에 인간이 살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주 호텔과 관광산업이 본격적으로 활성화될 것입니다. 지구 자원을 보완할 새로운 광물 채굴 기술이 우주에서 실현될 가능성이 큽니다. 양자 컴퓨팅과 새로운 인터넷 시대. 1. 양자 컴퓨터가 가져올 혁신. 양자 컴퓨터는 기존의 슈퍼컴퓨터조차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를 단 몇 초 만에 풀어낼 수 있는 강력한 기술입니다. 암호 해독과 금융 시스템 분석이 혁신적으로 발전할 것입니다. AI 학습 속도가 획기적으로 빨라져 기술 개발 속도가 가속화될 것입니다. 그러나 양자 해킹과 보안 문제에 대한 새로운 대응책이 필요할 것입니다. 2. 6G와 차세대 네트워크.
2035년에는 6G 네트워크가 보편화되면서 새로운 인터넷 환경이 조성될 것입니다. 초고속 초저지연 통신이 가능해져 원격 작업과 메타버스 기술이 더욱 발전할 것입니다. 홀로그램 통신과 실시간 VR 회의가 일상화될 것입니다. 데이터 보안 기술이 더욱 강화될 필요가 있습니다. 6. 지속 가능 기술과 친환경 혁신. 1. 신재생 에너지와 탄소 중립 기술. 기후 변화 대응을 위해 지속 가능한 에너지 기술이 더욱 발전할 것입니다. 태양광, 풍력, 수소 에너지가 더욱 효율적으로 발전할 것입니다. 탄소 포집 및 저장 기술 CCUS이 발전하여 지구 환경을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친환경 기술 개발에 대한 투자와 연구가 확대될 것입니다. 2. 스마트 시티와 친환경 인프라. 10년 후의 도시는 더욱 스마트하고 친환경적인 방식으로 운영될 것입니다. 자율주행차와 AI 교통관리 시스템이 도입되어 교통체증이 줄어들 것입니다. 빌딩과 주거 공간이 에너지를 자급자족하는 방식으로 설계될 것입니다. 환경 보호를 위한 스마트 기술이 보편화될 것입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우리의 자세. 앞으로 10년 동안 우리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기술적 발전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AI, 로봇, 바이오테크, 우주 개발, 양자 컴퓨팅, 친환경 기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이 일어나면서 우리의 삶은 더욱 편리하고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러한 기술이 가져올 윤리적 문제와 사회적 변화에 대한 준비도 필요합니다. 우리는 기술을 어떻게 활용하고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까요? 여러분은 10년 후 어떤 세상을 기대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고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